수학책 16쪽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문장제 문제가 항상 먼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어렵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글이 많은 걸 접하기가. 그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구주하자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먼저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슬기네 가족은 탁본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놓여있던 한지 10장에 더 받아온 한지 14장을 합하여 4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한지 3장을 사용하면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구하는 게 뭐죠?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한지를 사용하고 남아있는 한지는 모두 몇 장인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슬기가 쓰고 남은 한지는 몇 장인지를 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조건 좀 따져보겠습니다. 슬기네 가족이 이제 같고요. 탁본 체험을 하는데 일단 한지가 10장이 있었습니다. 10장에다가 더 받아온 한지가 14장이네요. 자, 내가 처음에 한지 10장 있었는데 14장을 더 받아왔어요. 그러면 더 받아왔으니까 자, 뭐가 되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서요. 그래요. 더 받아왔으니까 더하게 됩니다. 현재 이 한지에서 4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자, 나누어 가지는데 어떻게 똑같이 나누어 가지는 상황. 이 상황은 우리는 뭘 쓸 수 있죠? 이것을 4명이 나누어 가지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되죠? 그래요. 똑같이 나누어 가졌으니까 나누기 4가 되겠습니다. 전체에서 4명이 가졌기 때문에 이 식은 1명이 가지고 있는 종이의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자 종이를 들고 탁본을 했는데요. 슬기는 거기서 3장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사용을 했으므로 사용한 것은 어떻게 되죠? 3장을 사용했으니까 개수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빼기가 되겠습니다. 식 이해되나요, 여러분? 그래요. 전체 종이를 4명이서 나누어 가진 거에서 각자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종이 수에서 3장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게 되겠습니다. 자, 계산을 해보면 덧셈, 뺄셈, 나눗셈도 똑같아요. 곱셈처럼 먼저 나눗셈식을 먼저 해주고 덧셈, 뺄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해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곱셈과 나눗셈이 먼저 우선순위를 갖는다는 거. 자, 그래서 똑같습니다. 지금처럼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를 먼저 해주면 24 나누기 4 빼기 3이고요. 나누기를 먼저 해주니까 6 빼기 3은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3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상황 이해되나요, 여러분? 지금 방금 한 것을 공책에 옮겨보겠습니다. 공책을 펴고요. 먼저 16쪽 쓰겠습니다. 1번. 자, 아까 풀었던 식을 그대로 쓸게요. 처음에 한지 10장에서 14장을 합하여 식 10장에서 14장을 합하여 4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고 이것을 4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져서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종이의 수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슬기는 3장을 사용했기 때문에 3장을 사용한 식을 쓰면 됩니다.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괄호를 풀겠습니다. 24 나누기 4 빼기 3은 나눗셈식을 계산해주면 6 빼기 3은 3. 답은 3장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더라도 공책에 꼼꼼하게 쓰는 방법을 좀 익혀보시길 바랍니다. 2번 보겠습니다. 두 식을 비교해보면 역시 괄호가 있고 없고의 차이죠. 괄호가 있고 없음에 따라서 계산 순서가 달라지므로 반드시 계산 순서를 잘 지키셔야 합니다. 복잡한 식의 계산에서 첫 번째 괄호를 먼저 계산해준다. 두 번째 나눗셈을 계산해준다. 세 번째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해준다. 이 방법은 달라지지 않으니 꼭 기억하세요. 자, 문제를 풀겠습니다. 먼저 나눗셈식을 계산해주면 30 빼기 4 더하기 6. 그 다음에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26 더하기 6은 32입니다. 두 번째 식에서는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해야 되므로 18 나누기 3 더하기 6. 그 다음에는 나눗셈식을 먼저 계산하면 됩니다. 6 더하기 6은 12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잡한 식의 계산에 있어서 순서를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3번 문제도 역시 이렇게 길기 때문에 구하는 거와 주어진 조건 좀 따져보겠습니다. 파 한 단은 4,500원, 당근 한 개는 800원, 배추 4포기는 12,000원입니다. 파 한 단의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구하는 거 좀 볼게요. 자, 구하는 거는 이렇게 파의 값이, 파값이 당근과 배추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얼마나 더 비싼지. 그쵸? 그러면 파가 당근과 배추 중에 가장 비싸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파의 값은 당근과 배추의 값을 합한 것보다, 같이 산 값보다 더 비싼지를 비교하는 거예요. 자, 얼마나 더 비싼지 비교하는 거, 얼마나 더 비싼지를 비교하는 거 할 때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서 우리는 무엇을 쓰죠? 그래요. 이거와 이거를 비교할 때는 우리는 빼기를 씁니다. 파가 더 비싸기 때문에 비싼 값에서 조금 더 싼 값을 빼서 당근과 배추를 합한 것과 파의 값을 비교하기 위해서 비싼 파를 두 개 더한 값에서 빼줘서 얼마나 더 비싼지를 비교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거 이해되나요, 여러분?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것을 그대로 식으로 옮겨 쓰겠습니다. 자, 파 한 개, 파 한 단, 파 한 단은 여기 주어진 조건에 4,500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파 대신 4,500원을 쓰고요. 자, 빼줄 거예요. 당근도 한 개예요. 당근도 한 개. 근데 조건도 당근 한 개예요. 한 개는 800원. 그래요. 800원이에요. 자, 그리고 배추는 한 포기를 살 거예요. 한 포기. 그런데 배추는 한 포기를 사되 나는 근데 네 포기가 나와 있어요. 나는 한 포기만 필요한데 네 포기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한 포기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네 포기가 12,000원이니까 한 포기는 얼마죠, 여러분? 그래요. 12,000원에서 네 포기를 나눠주면 되겠죠. 12,000원에서 네 포기를 나누어주면 한 포기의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의 값을 모두 더한 것과 파 한 단의 값을 비교해주면 되겠죠. 이 식 이해되나요, 여러분? 자, 그러면 공책을 펴고 문제를 같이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자, 공책을 다 폈으면 식을 쓰겠습니다. 식을 쓰기 전에 문제 상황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파의 값이 당근과 배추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그쵸? 파의 값이 당근과 배추를 더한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비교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거를 우리가 나와 있는 숫자를 이용해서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나요, 여러분? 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파 한 단의 값이기 때문에 파 한 단은 그대로 4,500원 쓰시고요. 자, 그리고 당근과 배추, 당근도 한 개예요. 여기도 한 개네요. 한 개여서 800원. 배추는 한 포기인데 여기 나와 있는 조건은 네 포기이므로 한 포기가 되기 위해서는 이 12,000원에서 네 포기 값을 나눠줘야지 한 포기 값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12,000원에서 네 포기 값을 나눠주면 이제 한 포기 값이 나옵니다. 자, 당근과 배추의 값을 더한 거를 파에서 빼면 됩니다. 이렇게 구하는 상황을 정확하게 써주고 나면 여기 대신에 이 문자 대신에 나와 있는 숫자를 이렇게 대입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때 계산을 할 때 내 머릿속에 계산을 해서 얼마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숫자를 그대로 있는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계산은 다 알고 있는 방법이죠. 자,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해주더라. 근데 그 다음 나눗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해주더라. 자, 괄호를 먼저 해주려고 하겠습니다. 자, 괄호를 해주려고 봤더니 이 안에 나눗셈이 있네요. 그럼 나눗셈을 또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800 더하기 12,000원 나누기 4,000원 하면은 3,000원이 되겠죠. 자, 그렇죠. 한 포기에 3,000원이니까 네 포기는 12,000원이 되는 거죠. 3,000원, 6,000원, 9,000원, 12,000원. 그래서 12,000원을 네 포기를 나누면 한 포기의 값이 되는 겁니다. 가로를 먼저 해주겠습니다. 4,500원 빼기 3,800원이 되고요. 빼주면 700원 남겠습니다. 그 답은 700원이 더 비싸네요. 파가 되게 비싸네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수학책이 끝나고 나면 뭐 해야 되죠? 그래요. 수학 익힘 푸셔야 됩니다. 수학 익힘은 여러분 도움 없이 스스로 풀어보면 됩니다. 스스로 풀어보고 모르는 것은 체크해 두었다가 다음 시간에 수학 익힘책에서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